안녕하세요. 금손언니입니다. 오늘은 스피또 1000 그리고 2000 두 가지 가져왔거든요. 구독자분 중에 스피또 2000도 한번 긁어봐라 하셨던 분이 계셔가지고 이번엔 2000도 함께 준비했어요. 두 가지 다 2만원씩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스피또 1000은 총 20장, 스피또 2000은 10장 준비했어요. 스피또 2000 못 보신 분들 위해서 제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저도 2000은 처음이거든요. 스피또 2000은 64회고요. 똑같이 복권 판매액이 40% 이상 기금사업에 사용되고 청소년 방과 후 활동 지원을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게임 방법은 이거 그림이 두 개가 일치하면 당첨된 거고, 이렇게 스피또 2000은 세트로 두 개 동시에 구매하면 1등이 똑같이 두 개 동시에 당첨이 돼서 총 10억, 10억 당첨이 돼서 총 금액이 20억 당첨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스피또 1000, 2000 똑같이 2만원씩 긁어보고 어느 게 더 수익률이 좋은지 한번 비교해 볼게요. 그러면 스피또 1000부터 일단 긁어볼게요. 스피또 1000 확인할게요. 5, 4, 꽝이네요. 7, 초반 분위기는 그닥 좋지 않습니다. 6, 6 나왔습니다. 1000원, 6, 1000원 나왔네요. 9, 9, 1000원. 6. 오늘은 또 6이 많이 나올 건가 봐요. 또 6, 1, 1, 1000원. 9, 꽝, 1, 떡광. 스피또1000 수익률이 그닥 높을 것 같지 않거든요. 2000에 걸어봐야 되나? 3. 3 나와라. 4. 4. 이게 무슨 일이죠? 오늘도 4, 3등 당첨됐습니다. 만원. 대박, 대박. 3등 만원 진짜 힘든데 지난주에 이어서 두 번 연달아서 3등 분위기가 마음에 드네요. 9. 정말 3등도 진짜 힘들거든요. 3등도 정말 쉬운 게 아니에요. 6, 6, 1,000원. 오늘 괜찮은데요? 7, 3, 1, 1, 1,000원. 8, 마지막 장. 오늘은 마지막에 거는 기대가 정말 크지 않아요. 역시나 마지막은 뻥입니다. 그러면 스피또 1000, 20장 중에 10,000원, 11,000원, 12,000원, 13,000원, 14,000원, 15,000원. 어마어마하죠? 오늘은 20,000원 중에 총 15,000원, 스피또 1000, 20,000원 중에 15,000원 당첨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처음 긁어보는 스피또 2000, 2000 한번 긁어볼게요. 과연 1000만큼의 수익이 날지 한번 비교해 볼게요. 이건 어떻게 긁는 걸까? 게임 1, 2, 3, 4, 5, 6 이렇게 되는데 일단 긁어볼게요. 1000만원, 4,000원, 똑같은 그림이 있어야 되는 거구나. 10억 원. 와, 금액이 커지니까 무섭네. 1억 원, 2,000원. 이렇게 되면 2,000원이 당첨된 것 같아요. 맞나요?
맞을걸요? 분위기 좋은데 그러면? 그럼 여기도 2,000원이 당첨된다는 거잖아요. 어디 한번 확인해 볼게요. 그러네요. 똑같이 2,000원 당첨. 그러면 총 4,000원 당첨인 거잖아요. 와, 기분이 더 좋은 것 같긴 한데 아무튼 2,000원, 2,000원, 총 4,000원 당첨. 자리가 부족해. 두 번째 장, 이건 몇 장 안 되거든요. 똑같이 2만원어치인데 세트로 했으니까 5장밖에 안 돼요. 한번 긁어볼게요. 이것도 쉬운 건 아닌가 봐요. 첫 장이 잘 나온 거고. 그러면 똑같이 밑에 장도 꽝인데 긁어야 되나요? 긁어봅시다. 근데 이거는 위에 장이 꽝이면 밑에 장도 꽝이라 긁으나 마나네요. 그러면 긁는 재미가 조금 떨어지네. 꽝. 2만원, 4,000원, 1억, 10억, 1천만원, 1억. 그러면 얘도 꽝. 둘 다 꽝인 건 재미가 없네요. 아무래도 나는 스피또 1000이 맞는 것 같은데 그래도 끝까지 한번 긁어볼게요. 2,000원 당첨. 그래도 다른 것도 한번 다 긁고, 확실히 12월 달에 나온 스피또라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얘는 무슨 그림이 나올까요? 짠! 여기 2,000원 당첨됐는데 똑같이 2,000원 당첨되는 게 아니구나. 10억만 똑같이 당첨되나 봐요. 그럼 다 긁어봐야 되는 거구나. 그러면 얘만 당첨인 거잖아요. 세트를 딱 잘라. 2,000원. 이거 당첨된 거 맞죠? 2,000원 당첨. 그럼 얘는 아니야. 제가 맞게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다 하고 나서 신랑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맞는지. 여러분도 알려주세요. 뭐가 맞는지.
맞겠죠? 이거 마지막 장인데? 짠. 뭔가 어려운데, 우와, 이거 4,000원 당첨됐어. 그죠? 요거 똑같으니까 4,000원. 4,000원 당첨됐습니다. 1등만 세트로 동시 당첨되는 거고, 나머지는 그냥 세트가 아닌가 봐요. 맞다고 해주세요. 맞는 것 같아요. 일단 그렇게 알고 4,000원 뭘 알고 샀었어야 되는데 그냥 구입해보라 그래서 샀더니 모르겠어요. 맞는지. 맞는지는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게요. 일단 4,000원, 2,000원, 그럼 총 6,000원. 이거 2,000원이니까 8,000원, 이것도 2,000원이니까 10,000원. 얘는 딱 반 당첨됐어요. 20,000원 투자해서 딱 10,000원 당첨됐고요. 스피또 1000은 20,000원 똑같이 투자해서 15,000원 당첨됐어요. 그러면 앞으로 뭘 긁어야 할까요? 저의 선택이 맞았던 거죠. 스피또 1000 긁도록 할게요. 앞으로. 그래도 가끔 2000도 한번 데려와 볼게요. 20억을 꿈꾸기도 하니까 20억 되는 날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언젠가는. 그러면 오늘도 스피또 1000, 2000 함께 긁어봤어요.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은 눈 오더라고요. 눈 보셨을까? 아무튼 촬영 날은 업로드 날이랑 다르니까 눈 온 날 촬영했다는 거 아시고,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 하트가 찌그러졌어. 복 많이 받으세요.